안녕하세요. 헤럴드경제 취재기자 정호원입니다. 단비뉴스에서 직접 학생들이 취재하는 취재물들을 봤던 경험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취재 활동도 해보면서 준비를 하게 된다면 해당 직무가 어떤 것을 추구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취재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경험은 면접에 고차로 올라갈수록 더욱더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아이템 발제, 취재, 이후에 기사가 유통되는 과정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살펴볼 수 있었는데 그런 밀도 있는 경험을 가진 지원자들이 많지 않다 보니 면접에서 조금 두각을 드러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단비 언론상을 받았던 산사태 취재가 아닐까 싶습니다. 거의 한 달 동안 전국에 있는 산들을 다니면서 저희가 직접 취재를 했었는데요. 그러니까 취재 활동에 진심으로 참여하는 친구들 넷이서 모여서 그렇게 집중해서 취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늘 함께 토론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환경을 최대한 이용해서 취재 활동을 해 나갔던 경험이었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심석태 선생님의 언론윤리 수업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제가 기자가 되어서 앞으로 취재를 해 나갈 생각을 하니까 그런 언론들이 범할 수 있는 오류들을 직접 찾아보고 공부했던 경험이 앞으로 실생활에서 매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세저리 수업은 단순히 언시 준비생뿐만 아니라 실제로 필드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될 기자들을 키워나가는 수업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직접 수습 기자로 활동을 하면서도 선배들이 어떤 미션을 주든 저는 당장 그 미션을 받자마자 어떤 사람들이 인터뷰를 해야 되겠다, 이 현장에서는 뭘 보고 글에 담아야겠다라는 것이 바로바로 생각이 나서 조금 좋은 평가를 받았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단순히 언시 전형을 통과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기자 활동을 하는데도 많은 도움을 주었던 수업들이 세저리였던 것 같습니다. 주변에서 세저리 어떠냐라는 후기를 물어볼 때마다 저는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인 것 같다라고 늘 대답을 하곤 합니다. 정말 좋은 선생님들께 최고의 수업을 받을 수 있었고 같이 열심히 공부하는 동료 동기들이 있었다는 것, 그리고 실제로 취재 활동을 하면서 효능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을 보냈다는 게 어떻게 보면 길기도 했었던 저의 언시 생활 중에서 굉장히 큰 힘을 얻어나가고 앞으로도 굉장히 성장하는데 저의 백그라운드가 돼주는 시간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입니다. 이 2년의 시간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정말 단단하게 앞으로의 시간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기꺼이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